네, 안녕하세요. 지구들의 형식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이 또 와주셨네요. 네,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오늘 제가 모델이죠. 마모트. 네, 오늘 이렇게 팬사인회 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. 또 이렇게 많이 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이게 낮에는 되게 따뜻한데 밤에는 되게 추워요, 그죠? 네, 그러니까 항상 외투 잘 가지고 다니시고 감기 조심하시고. 네, 저요. 네, 뿌듯합니다. 네. 그러면 네.
네, 박형식 씨 여러분들 마음을 담아서 하트 여러분들께 지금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멀리서 와주신 분들.